자, 칠오공팔일번 하종근님, 하종근님, 하종근님. 자, 넘어가겠습니다. 이거는 다섯 분만 이벤트 하고. 자, 두 번째 그래서 현장에 계신 분만 지급을 합니다. 현장에 계신 분만. 자, 호명을 했는데 안 오신 분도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요쪽에, 요쪽을 좀 눌러주십시오. 이쪽에는 그 당첨이 되신 분들은 요쪽에서 저희들 신분증만 확인하고 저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. 자, 김미진님, 팔일공이오, 김미, 김미진님. 자, 김미진님, 김미진님. 자, 다음 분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일구님, 신용암님, 신용암님 안 계시죠? 자, 김현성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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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현성님. 박화선님, 박화선님 안 계시죠? 박화선님, 박화선님. 자, 양경숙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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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경숙님. 다음 분. 자, 백옥철님, 백옥철님. 서정호님, 네. 김숙희님. 자, 오전에 첫 타임이라서 많은 분들이 없으신 분들이 많이 받아가십니다. 자, 허민님, 허민님, 허민님. 자, 팔공.
창원시 북면에서 오신 조병열님, 조병열님, 조병열님 안 계신가? 네, 축하드립니다. 하정임님 안 계시면 무효 처리합니다. 양덕동에서 오신 송미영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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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윤정님, 아, 축하드립니다.
양덕동 우성.